안녕하세요. 크립토티비입니다. 바이든 정부가 반 비트코인 정책을 쓰는 반면에 최근 중국은 보기 민망할 정도로 갑자기 코인을 지지하는 정책을 쓰고 있습니다. 저는 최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이 기조가 이어질 거라고 보는데요. 왜 그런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중국이 비트코인을 못 살게 군 지가 거의 십 년 차가 돼 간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던 중국이, 그러니까 블록체인만 좋은 거고 씨비디씨만 좋은 거고 통제를 하려고 민간 코인은 굉장히 억압을 했었죠. 그런 중국이 최근 정말 야, 같은 나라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바뀌어가지고 몇 가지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일단 중국의 메신저 위챗에서 비트코인의 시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로 하면 네이버 같은 이런 홈페이지에서 비트코인 치면 이제 비트코인 시세가 매일 나옵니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만 이 시세 서비스가 제공이 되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민간 코인들 다, 어, 안 좋게 하고 다 없애려고 했던 중국이, 채굴 하지 말라고 했던 중국이 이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참 놀라운 사실이고요. 뭐 홍콩은 말할 것도 없죠. 홍콩은 정치인들 웹쓰리 산업 매우 중시한다. 그리고 중국의 정말 각 부처에서도 다 비트코인, 뭐 블록체인을 물론 위시하지만 앞서 내세우긴 하지만 여기 한번 보시면 공신부에서도 블록체인 기술 표준 참조 아키텍처 발표, 그리고 베이징시에서는 웹쓰리 백서 발표. 아, 약간 민망하니까 계속 블록체인, 웹쓰리 이런 것들 앞세우는 겁니다. 어, 결국은 민간 코인을 같이 하는 거긴 하지만요. 웹쓰리 산업 개발 적극 지원 계획, 뭐 홍콩도 아니고 베이징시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표준화 관리위에서 블록체인 및 분산원장 기술 표준을 발표한다. 아, 심지어 이제 중국의 중앙은행이죠. 인민은행에서 베이징의 실물자산 기반 디지털 자산 거래 플랫폼 구축 계획, 뭐 우리로 하면 에스티오라고 하죠. 아, 중국은 뭐 부동산의 비중이 워낙 크니까 아마도 부동산을 토큰화해서 이제 뭐 사고팔고 하는 돈이 되잖아요. 외화벌이도 되고 이제 이 산업을 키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요런 이제 플랫폼을 구축을 해서 엔에프티나 여러 가지 증권을 사고 팔 수 있게 하겠다. 지금 요런 얘기인데요. 참 믿을 수 없는 사실들이 <laughs> 연일 보도가 되고 있고요. 뭐 요런 것까지는 또 괜찮아요. 근데 약간은 제가 볼 땐 도가 넘는, 정말 보기 민망할 정도로 중국의 코인 띄우기가 눈에 들어와서 그것도 몇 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 중국은 씨씨티비가 굉장히, 어, 공신력 있는 채널인데요. 이 씨씨티비 채널에서 또 탁구가 중국은 워낙 좋아하잖아요. 그런 탁구 중계 대회에서 뭐 플로키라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멍멍이가 약간 해적 모자 쓰고 있는 그런 밈코인인데 이거 광고가 버젓이 노출이 됐어요. 오월 이십구일자로요. 그래서 한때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고요.
이런 것도 아마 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중국의 또 유명 음악 프로그램에서 가수 막문위가 이제 크립토펑크 드레스를 입고 나왔어요. 크립토펑크는 코인하는 사람들만 알아보는 약간 소수의 그 엔에프티인 거죠. 근데 이런 거를 역시 유명한 방송 음악 프로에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 가수가 입고 나왔다는 자체도 옛날에는 뭐 이거 코인의 키읔만 꺼내도 막 사라지고 뭐 <laughs> 다 금지시키고 했는데, 야, 참 신기하죠. 게다가 이제 제가 뭐 알지도 못하는 <laughs> 사모예드라는 nft 코인을, 그러니까 엔에프티를 씨씨티비 역시 공영방송에서 언급을 했습니다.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 사모라는 엔에프티가 육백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급락을 하는 정말 눈을 뜨고도 믿기 어려운 사실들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오월 이십오일 약간 요런 거 있기 전에도 자오장펑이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자꾸 씨씨티비에서 암호화폐 관련 내용이 보도가 되는데 얼마나 이제 바이낸스 씨이오가 가슴이 콩닥거릴까요? 중국이 이거를 오픈하고 이제 진흥하는 뉘앙스를 비치니까 큰 사건이라고 하면서 흥분해서 이십오일자로 오월 이십오일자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관영 매체가 약간은 이제 조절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전날 보도했던 암호화폐 관련 내용을 다 이렇게 삭제를 해버렸어요. 찾을 수 없다 뭐 이렇게 나왔다고 하는데, 이 찾을 수 없다고 한 이후로 지금 nft, 아까 크립토펑크, 뭐 탁구대회 이런 게 다 터졌던 얘기입니다. 이후에 나온 얘기예요. 그러니까 거의 이제 묵인을 하고 코인을 진흥하는 방향으로 중국은 이제 확실하게 잡았, 이제 컨셉이 잡혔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 영상을 만들게 됐고요. 결국 이유는 대만 전쟁 때문입니다. 이제 들어가는, 언제 들어가냐가 문제지, 뭐 이십오 년에 들어가냐, 이십칠 년에 들어가냐가 문제지, 들어가는 자체는 이제 공론화 됐고 거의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주류 언론은 이십칠 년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대만을 뭐 침공 가능성 높다. 주의 깊게 봐야 된다. 이런 주류 의견이 있는데 이십오 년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소 이십오 년까지는 이 친 비트코인 정책이 갈 거다, 중국에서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일단 이십오 년에 대만을 침공한다고 보는 이유는 미국이 대선 직전이죠. 바이든 정부가 이십오 년 뭐 일월, 이월쯤에 끝날 거예요. 그러니까 대선 직전 직후기 때문에 레임덕 뭐 시기여서 미국이 단합을 잘 할 수가 없을 거다. 그래서 중국이 대만을 쳐들어가도 어떻게 제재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 그래서 이십오 년 썰이 하나가 있고요. 이십칠 년에 들어간다는 거는 아시겠지만 시진핑이 이제 사연임을 앞둔 또 시기입니다. 어, 예전에 말씀드렸지만 삼, 삼 년임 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대만 들어가려고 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먼저 들어가는 바람에 쳐들어가질 못했었죠. 이제 요때 시기를 앞두고 있다. 뭐 언제 들어가든지 간에 그 전까지는 이제 비트코인 정책을 어, 진흥시키기 위하, 위하려고 노력을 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 중에 한 예로 이제 러시아 얘기는 제가 예전에 많이 했으니까 북한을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우리 어, 대면 대면 알고는 있죠. 그 북한이 뭐 해킹 많이 한다 이런 건 알고 있는데 이제 동아일보에서 오월 이십삼일자로 어, 정식으로 다시 그 코인 해킹에 대해 어, 이렇게 얘기를 해준 기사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어, 왜냐면 북한은 뭐 평생을 북한과 이란 이런 나라는 평생을 미국의 제재를 받아오면서 살아온 나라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배워야죠. 이제 앞으로 자기들이 그 탈달러하고 탈스위프트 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북한의 행보를 한번 보시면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에 북한이 훔친 코인만 이조 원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이 이제 자금 추적하고 환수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북한의 자금줄이 된 코인 해킹. 어, 북한이 뭘 물건을 만들지도 못하고 뭐 자원도 없고 뭐 사고 팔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일한 외화벌이가 코인 해킹입니다. 무려 세계 전체 해킹액의 사십삼 퍼센트를 북한이 해킹을 했습니다. 이 해킹한 돈으로 미사일만 팔십이 발을 발사할 수 있는 거죠. 오월 삼십일일자로 최근에도 북한이 한번 쐈었잖아요. 다 코인 해킹으로 쐈다고 보고 있습니다. 워낙 해킹 방식도 다양하고 뭐 너무 잘하니까 정말 여기 뭐 전문가들이에요. 그러니까 에프비아이나 한국이나 이제 공조해서 어 자금 흐름을 조금 막고는 있는데 북한이 얼마나 지금 코인 해킹에 치중을 하고 있는가 어 한번 차트를 보시면요. 예전에는 뭐, 뭐 십구억 뭐 정말 얼마 뭐 해킹을 안 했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이천이십이 년 아시겠지만 코인이나 증시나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죠. 그러니까 당연히 북한도 힘들었겠죠. 안 그래도 돈이 없어서 굶어 죽는 판국에 미사일도 쏴야 되니까 작년에만 이조 천억 원을 해킹을 했습니다. 규모가 정말 만만치 않죠. 그러니까 어, 한국도 싫어하고 미국도 이 북한의 코인 해킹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 팩, 팩트를 한번 체크를 해보면요. 북한은 정말 십 년, 근 십 년간 코인 해킹의 달인이었습니다. 코인 나오기 전에는 또 다른 거 해킹의 달인이었겠죠. 요거 하나가 팩트가 있고요. 두 번째 팩트는 미국은 이제 북한 해킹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처음에는 바이든 정부 들어서면서 뭐 행정명령 내리고 비트코인을 품어줄 것처럼 하다가 지금은 반코인 기조로 저는 돌아섰다고 보는데요. 물론 에스이씨도 같은 통속이고요.
어, 한 몇 개 이제 팩트를 체크해 보면요. 북한의 해킹을 막기 위해서, 근데 한국이 북한에 해킹한 돈을 이제 현금화 해주는 거래소로서의 역할을 계속 해왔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건 거의 팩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한국이 어, 권장사항이긴 하지만 트래블 룰을 가장 세계에서 제일 먼저 적용을 했죠. 백만 원 이상 그 뭐 입출금 하는 거 신원 확인하고, 우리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됩니다. 한국인을 위해서는 안 해도 되는데 미국의 압박이 영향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북한의 해킹 방지를 현금, 해킹 방지하고 현금화하는 걸 막기 위해서 이렇게 약간은 오버해서 가장 먼저 세계에서 적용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미국에서 토네이도 캐시나 블렌더 이런 서비스가 있었죠. 비트나 이더나 이쪽으로 보내놓으면 이제 달러로 바꿔서 익명으로 현금화를 해주는 그런 서비스가 있었는데 미국이 자기 나라에서 하는 거지만 다 막아버렸죠. 당연히 북한이 이걸 너무 잘 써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반코인 기조를 이제 이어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참고로 한국과 미국이 이제 북한 요걸 막는 그 현, 현장이라고 할까요? 그걸 발각을 할 때가 딱 출금 시도할 때, 현금화 할 때입니다. 그때 그러니까 뭐 그 동물로 치면 뭐 바다 거, 뭐 거북이든지 아니면 뭐 돌고래든지 잠수는 잘하지만 언제 한번 숨쉬러 올라오죠. 결국은 북한도 뭐 미사일이든 뭘 살려고 하려면 현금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로 이제 한국에서 거래소에서 뭐 익명 계좌 뭐 터가지고 요걸로 이제 현금화 하려고 할 때 거래소랑 협조를 해서 그 계좌를 싹 막아버립니다. 그거를 이제 한국과 미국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제 북한을 지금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도 거의 제가 말씀드린 게 다 팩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시진핑이 이제 배운 거죠. 아, 저렇게 하는구나. 저렇게 미국의 어, <laughs> 그 제재를 막을 수가 있구나. 탈달러, 탈스위프트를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를 이제 러시아랑 북한을 통해서 이미 배운 거죠. 러시아 당연히 봤었을 거고, 북한은 원래 잘했으니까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중국은 일단 안 그래도 지금 돈이 없죠. 뭐 빚도 많고. 근데 뭐 해킹으로 외화벌이를 하는 북한과 달리 중국은 워낙 크고 수요가 많고 이 코인 산업 자체를 가지고도 이제 외화벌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직 뭐 디파이 이런 것도 시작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산업에 눈을 이제 막 뜨고 있는 데다가 가장 큰 이유는 전쟁 제재 대비였죠. 뭐 북한도 그렇고 러시아도 그렇고 대만을 차지하기 위해선 어, 탈 스위프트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미국의 디커플링, 미국이 좋아하는 거면 얘네들은 싫어하고요. 미국이 싫어하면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걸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안 하면 손해입니다. 어, 예전 같으면 뭐 코인 다 이제 배제를 했겠지만요. 그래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예전에는 인민들 통제를 위해서 이제 비트코인을 억압했지만 어, 현재는 다르죠. 대만 정복과 서방 제재 극복 등을 위해서 지금부턴 탈달러 체제를 여러 방면으로 구축하고 실제로 이미 사용하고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최소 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인 뭐 아까 이십오 년이 뭐 이십오 년이나 칠 년 얘기를 했잖아요. 그 전까지는 시진핑이 비트코인을 버려야 할 이유가 어, 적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의 중국 행보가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고요. 분산 투자 차원에서 네오 코인을 아시죠? 소액 <laughs> 담아보는 것도 좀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